예, 오늘은 오백육 번째 맞이하는 교회 개혁주일입니다. 어, 우리 그 찬송가에는 종교개혁주일 이렇게 사실 나와 있지만은 좀 용어를 정확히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종교개혁주일. 우리가 종교를 뭐 다른 나, 타 종교 뭐 개혁할 이유가 없잖아요. 교회를 개혁하자 하는 거죠. 교회 개혁주일로 사실 용어를 좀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보에도 이제 교회 개혁주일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오백육 번째 맞이하는 교회 개혁주일입니다. 지금부터 오백육 년 전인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가 타락한 중세교회를 개혁하고자 개혁의 횃불을 높이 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교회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마틴 루터가 당시의 교회의 타락상을 구십오 개 조항으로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자신이 섬기던 비텐베르크 성당 그 벽에 대자보로 크게 써가지고 붙여버렸어요. 어, 그래서 그것들 중에 일부를 오늘 이제 주보에 실었는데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정말 그 당시 중세교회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그걸 조금 느낄 수 있습니다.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강도의 소굴로 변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틴 루터가 의분을 참지 못하고 개혁의 횃불을 높이 들었는데 오백육 년이 지난 오늘날 교회를 돌아보면은요, 여전히 그 모습, 아니 그때보다 더 타락하면 타락했지 덜 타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이의 교회 개혁이 시급함을 절감하게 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과거 오백여 년 전에 중세교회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타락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날 한국교회는 세상의 근심거리고 세상의 천덕꾸리고 민주주의의 훼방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교회 개혁주의를 맞이한 우리는 건강한 교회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 건강한 교회를 이루는데 혼신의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봉독한 에베소서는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을 통해서 건강한 교회가 과연 어떤 교회냐, 그 건강한 교회의 표지 다섯 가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건강한 교회의 첫 번째 표지는 올바른 성찬 성, 어, 세례, 올바른 세례 성례전이 거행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세례 성례전이 거행되는 곳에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부터 십 절에서까지 바울이 세례 성례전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다고 어, 보여지는데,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이 참 어, 중요한데 오늘 시간 관계상 이걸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요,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가 마귀에게 휘둘려서 마귀의 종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바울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욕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면서 살아온 것이, 이것이 인류의 역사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본질상 진노의 자들이, 자녀들이었습니다. 이러한 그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의 허물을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죠. 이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함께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히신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세속적으로 그저 속물 인간들처럼 살지 않고 세상 한복판에 나가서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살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삶을 본받지 말, 그들에게 영향받지 말고 그들과는 좀 다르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 따라 사는 자들로 세워주신 거예요. 이런 놀라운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요, 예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선물을 확인하는 자리가 바로 세례 성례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목회 성공을 위해서, 교회를 크게 부풀리기 위해서 아무에게나 세례를 베푸는, 이거는 세례 성례전을 올바로 거행하는 게 아니죠. 자기 목적을 위해서 세례 성례를 수단화시키는 것입니다. 아주 악한 짓이에요. 그래서 아무에게나 세례 베푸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과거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이제 내가 사는 날 동안까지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생명길, 그 영생길을 걸어가리라, 이렇게 결단한 사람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이게 올바른 세례 성례전을 거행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올바른 세례 성례전이 베풀어지는 곳에 건강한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세례 성례전이야말로 건강한 교회의 첫 번째 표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칠 절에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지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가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리스도 함께 죽고 그리스도 함께 부활에 연합된 자들 키워내고 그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지속적으로 이러한 세례 베품을 끊이지 않는 이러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는 것이요. 그래서 건강한 교회의 첫 번째 표지가 세례 성례전을 지속적으로 건, 올바르게 올곧게 지속적으로 건강한 세례 성례전을 베푸는 교회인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의 두 번째 표지는 올바른 성찬 성례전이 거행되는 것이에요. 거기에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었던 것, 것이었, 것이었죠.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죠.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도 모르고 진리도 모르고 아무런 소망 없이 그저 허물과 죄 가운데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자들이었지만은 이제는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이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진리도 알고 진리 안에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랬어요. 예수 믿은 자들은요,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절대로 이방인이 아니, 하나님 나라 외인이 아닙니다. 나그네도 아니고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죠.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차별하지 않고 다 같이 똑같이 동등한 존귀한 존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거죠. 그래서 건강한 교회는 반드시 에, 사랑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잃지 않아요. 건강한 교회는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서로 차별하지 않고 함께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것입니다. 절대 차별이 없어요. 주인과 노예가 같은 밥상에 앉아서 같이 밥을 먹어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당시에 로마 시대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주인은 사람이고 당시 노예는요, 개, 돼지만도 못한 짐승에 불과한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 주인과 노예가 한 식탁에 앉아서 같이 밥을 먹느냐 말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건강한 교회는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서로 존중해주면서 스스럼 없이 함께 어울려요. 남자나 여자나 차별하지 않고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차별이 없어요. 지역 감정도 없고 이념에 좌우되지도 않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의 은혜로 함께 하늘에 세우심을 받은 공동체는 그 주님의 사랑의 용광로에 녹아져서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이런 모습을 잃지 않는 거죠. 이런 공동체임을 선포하는 자리가 바로 성찬 성례전의 자리예요. 그래서 이 성찬식의 가장 중요한 개념은 평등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평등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자들이고, 그래서 모두가 다 남자나 여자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평등한 존재임을 확인하는 자리가 성찬 성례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직접 떡과 잔을 받아 먹고 마시는 이 성찬식을 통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남자나 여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전라도나 경상도나 충청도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게 존귀한 자임을 확인하는 자리, 그게 바로 성찬 성례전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 성례전이 건강한 교회의 두 번째 표지가 되는 거예요. 성찬식이 올바로 시행되는 곳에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표지는 이십 절에 나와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랬죠. 건강한 교회는요, 반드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사도들은 신약 성경을 말하고 선지자들은 구약 성경을 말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는 반드시 신구약 성경의 진리 위에 터 잡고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성경의 진리로 무장해서 그 진리 따라 살려고 해야 돼요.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에 입각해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또 우리의 습관도 바꾸고 우리의 전통도 바꾸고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에 입각해서 우리의 생각과 습관과 전통 다 바꾸고 식생활도 바꾸고 가치관, 인생관, 역사관, 세계관 전부 바꿔야 돼. 새롭게 정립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건강한 교회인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교회는 진리의 터요 진리의 기둥이라고 정의했던 것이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 육십이 권 전체를 가르치고 배워서 실천하려고 하는 이 모습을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 강좌를 통해서 성경 전체 진리 위에 세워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죠. 건강한 교회의 네 번째 표지는 이십 절 하반절에 나오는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랬어요. 건강한 교회는요, 반드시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교회 공동체 중심에 반드시 예수님이 자리 잡고 계셔야 돼요. 진실로 건강한 교회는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런 고백을 모두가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예수님에게 영향을 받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 공동체 중심에 서 계셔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면요, 그런 교회는 천연기념물이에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것도 오늘날 한국교회, 특별히 대형교회는요, 더욱 심각합니다. 금송아지가 그 공동체 중심에 떡 서 있어요. 아니면 어떤 목회자가 떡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교회는 절대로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없어요. 타락한 교회예요. 병든 교회, 썩은 교회죠. 무너져야 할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발을 딛는 사람들마다 예수님 경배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을 배워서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려는 이런 열정이 넘쳐야 돼요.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것이죠. 건강한 교회의 다섯 번째 표지는 이십일 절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죠. 건강한 교회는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입니다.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예수님의 진리 안에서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교제를 나누는데 진리 안에서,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 안에서 교제를 나눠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와 세상의 교제가 있어요. 두 종류의 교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건 아주 확연하게 달라요. 세상의 교제는 그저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놀러 가고 뭐 서로 선물 주고받고, 너는 얼마, 얼마짜리 선물했느냐, 나는 얼마짜리 선물했다, 여기에 관심이 많아요. 이게 세상의 교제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교제는요, 진리 안에서 교제하는 거예요. 진리 안에서. 진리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토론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그 대안, 제시한 대안을 추구하기 위해서 함께 힘을 합해 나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교제인 것이에요. 오늘 이 시대의 먹거리가 오염되었고 환경이 오염되었습니다. 지금 북극의 얼음이 내려, 녹아내리고 유럽에서는 폭염으로 산불이 나고 아프리카 사막에서는 홍수가 나버려요. 기후 환경 위기가 절대로 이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진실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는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토론하면서 올바른 대안을 제시하려고 하고 함께 그 제시된 그 대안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애쓰는 이런 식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런 교제가 진리 안에서 교제하는 진정한 성도의 교제지요. 또 우리나라에는 핵발전소가 많아요. 지금 경남북 일대에 핵발전소가 많은데 우리나라처럼 이 핵발전소의 밀도가 높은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정말 이 대한민국은요, 좋은 말로 하면 용감한 나라예요. 목숨을 걸고 핵발전소를 지어요, 지금. 좀 비판적으로 얘기하면요, 정신 나간 나라예요. 땅덩어리는 좁은데 너무 많은 핵발전소를 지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수많은 발전, 핵발전소 중에서 한 기만이라도 이상이 생기가 터져버린다면 그날로 대한민국은 국운이 꺾여버리고 저 경상남북도 일원에 사람이 살 수 없는 죽음의 땅이 되어버려요. 지금 이웃나라 일본의 후쿠시마에서 지금부터 십이 년 전에 핵발전소 네 기가 터져버렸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완벽한 기술을 자랑하는 일본의 핵발전소였어요. 그런데 자연재해가 여지없이 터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사고 난 지 지금 십이 년이 지났음에도 아직도 수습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본이 태평양으로 방사능 오염수를 이제 참다 못해서 더 이상 뭐 미룰 수 없다 해가지고 방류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방류해야 할지 기약도 없습니다. 결국 태평양 바다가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이런 상황임에도 윤석열 정부가 오염수 방류를 찬성하고 있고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무감각합니다. 말 한마디가 없어요. 오히려 핵발전소를 더 짓겠다는 이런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이 윤석열 정부를 묻지마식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교회가 왜 이런 정신 나간 짓을 하는 것입니까? 교회 안에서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도의 교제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데 대부분의 성도의 교제가 안 이루어져요. 그냥 같이 모여가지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러가는 이게 성도의 교제인 줄 착각하고 있어요. 그건 세상의 교제인 것입니다. 모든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고백은 잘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했다고 고백은 잘합니다. 근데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함부로 파괴하는 데 앞장서요. 고기 먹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지금도 밀림의 산림들이 지금 목초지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지구상에 필요 이상의 가축들을 키우고 있어서 이들이 내뿜는 이 이산화탄소가 기후위기의 주범이에요. 전문가들이 이구동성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이 사실을 애써 외면하고 그저 고기라면 사죽을 먹어요. 고기 먹자 하면 침을 질질 흘립니다. 쇠고기, 돼지고기, 개고기. 목사들이 개고기 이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개소리를 이렇게 잘합니다. 고기 먹자 하면 침을 질질 흘리고 달려들어 그냥. 왜 그래요? 심각한 기후 위기가 전혀 성도들의 관심거리, 토론거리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나라는 지엠오 농산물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입니다. 이런 농산물을 지속적으로 먹게 되면 반드시 건강이 무너지게 돼요. 여기에는 암을 유발시키는 글리포세이트라는 무서운 제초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산물 수입에 대해서 교회가 반대하고 경계해야 되는데 교회가 전혀 무관심하고 무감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는요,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이런 무시무시한 일들에 대해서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전혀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저 윤석열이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의 권력을 사유화해서 온갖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짓밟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는 묻지마식으로 지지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형교회 목사 장로들이 전혀 그런 데 따지지 않고 그냥 막 윤석열이 찬양가를 지금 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죠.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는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서로 진지하게 토론하고 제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대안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핵발전소를 멈춰라, 핵오염수 방류를 멈춰라, 지엠오 농산물 수입을 멈춰라, 지엠오 농산물 표시제를 실시하라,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돌아가야 된다, 민주주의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저 윤석열 정부는 퇴진하라 외치는 거예요. 그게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게 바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규정하는 모든 영역에 관심을 갖고 토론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대안을 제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는데 관심을 갖고 함께 힘을 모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교제예요. 이런 교제가 일어난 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이런 교회들이 여기저기에서 우죽순처럼 일어날 때 우리들의 삶이 평안하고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고 지구가 건강해져서 세계 평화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건강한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주목하고 교회를 존경하고 교회로 교회로 몰려오게 될 거예요. 교회 나오라고 하지 않아도 제 발로 교회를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등을 돌린 세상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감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샤론의 교우들은 이런 건강한 교회의 표지 다섯 가지를 기억하고 반드시 실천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오고 오는 세대에 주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나타내는 이런 건강한 교회를 함께 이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이 제시하는 건강한 교회의 다섯 가지 표지를 저희들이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는 건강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른 세례 성례전이 베풀어지는 교회, 올바른 성찬 성례전을 거행하는 교회, 성경 강좌를 통해 성경의 진리 위에 서는 교회, 예수님이 교회의 중심에 서 있는 교회, 진리 안에서 성도의 교제가 꽃처럼 피어나는 교회, 이런 다섯 가지 건강한 교회의 표지를 마음판에 새기고 실천해서 진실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건강한 교회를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